내 딱지는 세상 처음으로 내가 가는 곳마다 복음을 말해주고
내 딱지는 세상 처음으로 애들 마음을 사로잡아.
내 딱지는 세상 처음으로 해외 선교에서도 다 쓸 수 있어. 그거 다 복음 딱지잖아.
생각이 없어.
복음 딱지.
네, 실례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혹시 지금 시간 괜찮으신가요?
네.
네, 지금 서울 삼일교회에서 저희가 제주 선교를 나왔어요. 청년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 네.
아, 저 22살이에요.
아, 그러시구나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예 저는 20살이에요.
아, 몇 개라.
메스껍다.
이게 몇 개라는 뜻이죠, 이게?
먹어라.
몇이라.
몇 개지? 이런 건가?
메스껍습니다.
멋있네요.
메스껍습니까? 몇 개니?
뭐, 몇 시? 내 끼니.
맛있겠다.
아, 혹시 이따 저녁에 시간이 괜찮으실까요? 저희 남교에서 모임을 갖는데 함께 모임 가지면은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누가
아, 이게 의외로 안 속았다란 말일 것 같아요.
속았네.
속았다.
속았다는 말 아니에요?
속았네요.
속았다.
속았냐? 속았습니다.
그래서 쫄쫄이 티 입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, 이렇게. 저항 때문에. 고속이면 여러분 같이 그 생활 바이크 타는 사람들은 이렇게 뻣뻣하게 서가지고 이러고 가도 돼요. 그죠? 그 날렵하게 탁 해가지고 자전거 많이 타니까 이렇게 머리카락이 다 헤어져가지고 없어졌어요.
내 머리카락을 지켜봐. 내 머리를 지켜주는 자전거. 생활 자전거. 생바는 안 빠져요.